안녕하세요. 상담사 여러분. 삼 분 영어의 샘물입니다. 드디어 내담자와의 첫 회기, Initial Session, 문이 열리고 내담자가 들어옵니다. 자, 여러분, 심장이 터질 것 같죠? 이때 습관적으로 Nice to meet you 라고 인사를 하시나요? 물론 틀린 말은 아니지만 상담 현장에서는 조금 더 전문적이고 따뜻한 뉘앙스를 가진 표현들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첫 만남의 어색함을 깨고 내담자가 안전함을 느끼게 하는 오프닝 영어 표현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입니다. Nice to meet you 대신 이렇게 한번 말해보세요. It's good to meet you. It's good to meet you. Nice는 사교적인 모임에서 즐거움을 뜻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상담은 때로 고통스러운 이야기를 나누는 자리죠. It's good to meet you는 당신이 이곳에 와주셔서 우리가 만나게 되어서 의미가 있다는 차분하고 전문적인 환영의 의미를 담습니다. 자, 두 번째 표현을 한번 볼까요? 내담자가 자리에 앉을 때입니다. Sit down, please. 너무 지시적이지 않나요? 명령하지 마세요. Sit down, please보다 Please make yourself comfortable. 단순히 앉으라는 뜻을 넘어 이 공간은 당신을 위한 곳이니 긴장을 풀어도 좋다는 암시를 줍니다. 상담실이라는 낯선 공간에 대한 경계심을 낮춰주는 마법 같은 문장입니다. 자, 세 번째 표현을 한번 볼까요? 내담자가 오기까지의 노력을 인정해주는 표현입니다. Appreciate를 이용할 겁니다. Appreciate 많은 뜻을 가지고 있지만요. 여기서는 감사하다는 표현만 한 가지만 딱 잡고 갑시다. I appreciate you coming in today. 자, 이 말을 한번 영어식으로 표현 한번 해봅시다. I appreciate you. I appreciate you. T와 U가 만나서 chu. I appreciate you coming in today. I appreciate you coming in today. I appreciate you coming in today. 자, 오늘 이 자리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상담실 문턱을 넘는 건 정말 큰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Thank you for coming보다 I appreciate를 쓰면 내담자의 의지와 노력에 대해 깊이 존중한다는 뉘앙스를 줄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오늘 배운 expression 세 가지를 가지고 role play를 갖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Have a nice day. Bye.